고기랑 주름도 나와야 돼.
동영상이야?
제이하라 그래가지고.
아니 서울이래 집이. 밥을 세배 했나 봐. 응. 가서 데리고 와야지 한번. 밥이 너무 적어. 넌 아니니?
이게 나쁘지 않게 안 시끄럽겠다. 아, 이쪽 동네는 맞아. 술집이 없어서. 밀크쉐이크가 장난이 아니네.
오, 이거 뭐야 이렇게.
밀크쉐이크.
이제 밀집도가 사람이 안 나오게 찍어야지 이게 뭐야.
어쩔 수 없어.
You way too high, you could never deny me to the ears of your neighbors.
이거는 이공장.
이게 뭐예요?
엄청
냉면 어디?
이 소리 엄청. 아, 15만 원이었나 저게?
그 정도 하고 5만 원 합치.
그리고 이거 한 5만 원 들었.
근데 뜨거워갖고 좀 냅둬야지.
좋아.
재현이 어디 갔어?
뭐가?